今天的讲道题目是죄와 벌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부터 17절 말씀. 먼저 지난주에 배운 내용부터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빛과 하늘과 땅과 바다 그리고 식물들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해와 달과 별, 그리고 하늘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 땅 위의 짐승과 가축과 곤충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에게 명령하시자 땅이 식물과 동물들을 내었고, 하나님께서 물에게 명령하자 물이 생물들을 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을 직접 빚으셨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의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했죠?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미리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은 왜 창조하셨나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과 사랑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셨고, 사람으로부터 찬성을 받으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6일 동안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그것들을 다스릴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7일째 안식을 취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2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천지 창조 섭리에 따라서 일주일에 하루를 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만들지 않으시고 처음에는 남자인 아담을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에덴 동산에서 살도록 그렇게 하셨는데, 에덴 동산은 보기에 아름답고 그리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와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습니다. 창세기 2장 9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놀고 먹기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창세기 2장 15절 말씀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아담은 일을 해야 했는데 밭에 채소를 가꾸고 동산을 지켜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맡기시면서 단 한 가지 조건을 다셨습니다. 너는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다 먹어도 되지만 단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 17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아담에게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 심지어 생명나무도 먹어도 괜찮다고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한 나무를 정하시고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일까요? 아담아, 너는 이 나무를 볼 때마다 다음을 기억하거라. 내가 창조주이고 너는 피조물이다. 내가 너를 이 동산에서 살 수 있도록 허락하였다. 그래서 아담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볼 때마다 내가 이 동산의 주인처럼 지금 살고 있지만 이 동산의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시지. 아담은 이 사실을 떠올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만 빼고 모든 나무의 열매를 다 먹어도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엄청난 큰 축복이죠. 은혜죠. 그런데 하나님께 불만을 품거나 또 원망한다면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것이고 은혜를 갚을 줄 아는 동물보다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은 어떻게 죄를 범하게 되나요? 먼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각종 들짐승과 또 각종 새들의 이름을 지어줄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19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멘.
모든 동물들은 암과 수로 이제 창조되어서 짝이 있는데, 그런데 남자 아담은 혼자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를 위하여서 돕는 배필을 이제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창조하실 때는 아담과 같이 그냥 흙으로 지은 것이 아니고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한 후에 갈비뼈 하나를 빼내서 여자를 창조하십니다. 깊이 잠들게 하였다는 것은 요즘 수술을 위해서 전신 마취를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아담이 잠에서 깨어 하와를 보고 한 첫 마디는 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창세기 2장 23절입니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아담과 하와는 이제 부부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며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매우 화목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와가 혼자 있을 때였습니다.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뱀이 하와에게 접근합니다. 사단이 뱀의 모양으로 이제 하와를 유혹하려고 접근한 것이죠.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뱀이 하와에게 질문을 하는데 좀 이상하게 하고 있죠. 하나님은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사단은 하나님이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지? 그렇게 질문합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면서 불만 섞인 표현으로 질문하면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하와는 어떻게 대답했나요? 창세기 3장 3절 시작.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절대 먹지 말라 말씀하셨는데 하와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렇게 대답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만지기만 해도 죽을까요?
동산 중앙에 있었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잘 보였을 것이고 또 떨어진 열매를 만져볼 수는 있었을 것입니다. 또 하와는 죽을까 하노라, 즉 죽지 않으려면 그거 먹으면 안 돼, 그렇게 확신 없이 대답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는 선악과를 먹으면 분명히 죽을 것이다, 그 명령을 잘 기억하고 있었지만 나중에 아담으로부터 전해들은 이 하와는 그 명령을 잘 듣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그 명령을 주의 깊게 듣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뱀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바로 하와를 유혹합니다. 창세기 3장 4절 5절입니다. 시작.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죽을지도 모른다니 아니야, 결코 죽지 않아. 오히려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분별할 줄 알게 될 거야. 하나님은 너희가 하나님처럼 선악을 분별할 줄 알고 그렇게 먹지 못하게 하신 거야. 자, 어서 선악과를 하나 따서 먹어봐. 그렇게 말합니다. 자, 뱀의 말을 들은 하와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하와가 나무를 본즉 먹음직스럽고 보암직하고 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습니다. 하와는 그것을 매일같이 봐왔는데 왜 갑자기 그렇게 보여진 것일까요? 배가 고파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갑자기 맛있게 보여서 그랬을까요? 하와는 자신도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불쑥 생겼던 것입니다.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자기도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행위 자체가 죄가 아닙니다. 죄의 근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고 또 죄의 본질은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빙산이 있는데 빙산에서 떨어져 나간 작은 조각은 선악과를 따먹은 행위와도 같고, 그리고 빙산의 윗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고, 빙산 속에 있는 큰 얼음덩이는 자기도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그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연 만물, 동식물, 또 인간을 하나님의 작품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냥 하나의 진화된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얼마든지 생명을 죽여도 괜찮고 또 자연을 파괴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 멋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자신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서 하나가 되도록, 부부가 되도록 그렇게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동성애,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하고 심지어 결혼까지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창조주 되심을 무시하고 자기가 자기의 주인이 되어서 죄를 지으면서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자기를 낳아준 부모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불효 자식과 같습니다. 죄의 본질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그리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 아담에게도 주었습니다. 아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습니다. 아담이 하와가 주는 그 선악과를 몰라봤을까요? 여러분이 이것이 사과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것처럼 아담 또한 선악과를 단번에 알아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먹으면 죽으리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뒤로하고 아내가 주는 것을 받아서 먹고 말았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은 나중에 아담을 꾸짖으시는데요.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에게 먹지 말라고 한 그 열매를 먹었구나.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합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와는 뱀의 유혹에 넘어갔고 아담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아내의 말을 듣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습니다. 만약에 뱀이 하와가 아닌 아담에게 나타나서 아담을 유혹했다면 아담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내는 자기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였기 때문에 그가 주자 유혹을 물리치지 못하고 먹고 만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사단의 유혹을 이기기가 쉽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단의 시험은 때로는 지혜로운 뱀처럼 우리에게 다가오고, 그리고 사단의 시험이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 즉 가족을 통해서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그리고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대적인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뱀의 말처럼 그들의 눈이 정말 밝아졌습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진 다음에 처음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기 전에는 그들이 이제 벌거벗은 것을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았었는데 눈이 밝아지자 그들은 자신이 벌거벗은 것을 부끄러운 것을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런데 무화과 나무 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잠시 잠깐은 몸의 중요한 부위를 가릴 수 있겠지만 얼마 지나서 금방 다 시들어버리기 때문에 망가져서 옷을 다시 만들어 입어야 할 것입니다. 아이가 죄를 지면 어떻게 합니까? 보통의 아이들은 부모를 피해서 숨거나 또 거짓말을 합니다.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습니다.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양심에 거리끼는 부끄러운 행동을 했을 때 감추거나 거짓말을 합니다. 또 사람이 내 잘못이에요 그렇게 인정하지 않고 저 사람 때문이에요 그렇게 자신의 잘못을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즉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변명하기 바쁘죠. 아담은 하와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하와는 또 뱀이 거짓말을 속였다고 뱀을 탓합니다. 그런데 비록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갔지만 예수님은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였는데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해봐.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저 성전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봐. 사단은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보라고 그렇게 유혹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의 유혹을 모두 물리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잘 배워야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정확하게 잘 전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창세기 3장 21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비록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범죄했어도, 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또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어도, 심지어 죄를 지은 이후에 나무 뒤에 숨고 또 변명을 했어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그런데 이 가죽옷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말씀으로 가죽옷을 만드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동물들 중에 아마도 양 중에서 양을 잡아서 그 가죽으로 옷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죽옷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가죽옷은 무화과나무 잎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튼튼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쉽게 헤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나의 노력과 나의 능력으로 나의 부끄러운 것을 가릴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즉 나의 능력으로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그 가죽옷을 만들어 입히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살인자는 죄책감으로 인해서 죽을 때까지 괴로워합니다. 그가 착한 일을 많이 하거나 또 열심히 남을 도와주면 잠시 잠깐의 죄책감에서 벗어날지 모르겠지만 그는 결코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시간이 아무리 오래 지나도 자신의 죄가 다시 떠오를 것입니다. 나뭇잎으로는 완전한 옷을 만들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스스로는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속죄 제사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아무 죄가 없는 동물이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은 것처럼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을 의미합니다. 죄를 지으면 부끄러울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실 것입니다. 혼날 것이 무섭거나 부끄럽거나 또 계속 숨어만 있으면 자기 스스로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고집을 부린다면 그 사람은 평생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다가 세월을 허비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고 다니다가는 자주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겠죠. 즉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회개하지 않고 자기의 죄를 용서받지 못하면 구원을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지옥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들은 선악을 알려고, 즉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은 결과 그들은 하나님께 어떤 벌을 받게 되나요? 첫 번째, 뱀에게 내리신 벌을 살펴보면 뱀은 저주를 받아 배로 기어 다니게 되고 흙을 먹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중요한 말씀을 한 가지 하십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은 바로 마리아의 아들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사단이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의미는 사단이 유대 제사장, 바리새인, 또 유대인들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다는 의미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다는 의미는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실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둘째, 여자에게 내린 벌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여자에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셨고 그리고 진통을 겪으면서 자녀를 낳도록 하셨습니다. 임신을 하면 입덧을 하고 또 이제 배가 불러서 굉장히 힘들어하게 됩니다. 여자가 아이를 낳을 때 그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예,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 위에서 여덟 번째. 자, 이제 제 아내가 다음에 아이를 낳을 때 제가 분만실에 들어가기 전까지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얼굴빛이 정말 검게 될 정도로 힘을 주어야지만 아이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여자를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남자가 받을 벌에 대해서 살펴보면 남자인 아담은 죄를 짓기 전에도 일을 해야 했는데 노동이 그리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죄를 짓고 난 이후에는 수고해야만, 얼굴에 땀을 흘려야만 먹을 것을 먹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 때문에 땅도 저주를 받았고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범죄한 이후에 아담은 벌을 받아서 힘들게 일을 해야만, 노동을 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동산의 어떤 열매도 따먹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죄와 벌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죄를 지으면 당연히 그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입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죄를 고백하지만, 회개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우리의 모든 원죄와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해서 우리가 스스로 지은 죄의 모든 책임까지 다 없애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칼에 손이 베이면 상처가 나고 피가 나고 또 쓰라립니다. 또 상처가 잘 나은 이후에도 흉터가 남아서 평생 남게 되죠. 죄를 지으면 그에 따르는 대가, 즉 벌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사랑스러웠던 다윗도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가차없이 혼났습니다. 자녀가 잘못했을 때 부모가 자녀를 용서해준다는 의미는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무조건 봐준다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는 자녀의 잘못을 지적해야 되고 또 벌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자녀가 경각심을 갖고 또 다시 그 잘못을 하지 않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 자녀가 큰 잘못을 했는데도 부모가 자녀를 혼내지 않는다면 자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똑같은 잘못을 하게 되겠죠. 이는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진정한 용서의 의미는 한 번 벌을 주면 그만이지 그 잘못을 가지고 또다시 벌을 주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잘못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벌을 주시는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우리 인류가 지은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특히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죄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즉 화목제를 통해서만 해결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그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길을 잃어서 부모를 잃어서 또 고아가 된 사람은 나중에 커서 돈을 많이 벌고 또 성공을 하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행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어렸을 때 잃어버렸던 부모님을 평생 그리워하면서 살아갑니다. 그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큰 소원은 바로 자기를 낳아준 부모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부모를 만났을 때, 부모와 사랑의 관계를 맺었을 때 그 사람은 진정으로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사람들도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야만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벌이 무서워서 죄를 안 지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혹시 죄를 지었을 때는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감당해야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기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고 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